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등차 수열까지 내용을 끝내고 이제 두 번째 수열을 배우는 거야. 두 번째는 바로 등비 수열이야. 자, 등차 수열을 처음 배웠을 때보다 여기는 좀 더 우리가 빠르게 적응할 수 있는데 거의 비슷비슷한데 규칙만 하나 딱 차이. 등차 수열은 일정한 값을 뭐해서? 그렇지, 더해서 진행된 거였지. 얘는 일정한 값을 곱해서 진행된 수열이야. 뭐라고? 등비 수열은 일정한 수를 곱해서 나열한 수열을 말한다 이거야. 그럼 그 일정한 수에 또 이름이 있겠지? 등차 수열에서 공차했던 것처럼 얘는 공비 이렇게 얘기하고, 그 공비를 우린 보통 알파벳 소문자 R로 많이 표현하기로 했어. 일정한 값을 곱해서 나열된 수열 이름이 뭐라고? 등비 수열. 그때 그 곱한 일정한 값은 뭐라고? R, 공비라고 얘기한다고. 자, 그럼 우리가 등차 수열에서 일반항을 유도했던 것처럼 똑같이 여기에서 해볼 거야. 자, 첫째 항에다가 일정한 값 R을 곱해서 진행된다. 두 번째 항에서도 일정한 값 R을 곱해서 진행된다. 무슨 수열이라고? 등비 수열. 자, 그러면 생각해볼까? 이 첫 번째 항 기준으로 일반항인 n번째 항까지 도달하려면 과연 저 R은 몇 번 곱해야 되는 거야? 그렇지, n-1번 곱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일반항 AN은 첫째 항에다가 이제 곱한다 이거지. 곱하기 공비 R을 얼마만큼? n-1번. 그걸 우린 지수로 쓸 수 있겠지. n-1제곱이다 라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지. 그래서 등비수열의 일반항 어떻게 된다고? AN은 A1 곱하기 R의 n-1제곱. 의미로는 뭐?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n-1번. 됐지? 자, 등비수열의 표현 두 가지가 있는데 사실은 같은 식인데, 첫 번째로 우리가 방금 했던 대로 등비수열은 어떤 다음 번째 항까지 가려면 그 전 번째 항에 일정한 값 공비를 곱한다. 괜찮지? 자, 그리고 만약에 항이 0이 아니라면 얘로 나눠도 되잖아. 그럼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겠네. AN분의 AN 플러스 1은 얼마다? 그치, R이다. 자, 그리고 이 R은 여기서나 여기서나 다 어떤 상수다 이거겠지. 자, 그러니까 등차 수열에도 했는데 왜 차가 같은 등차 해놓고 왜 합으로 하느냐? 사실 같은 말이라고. 봐봐. 일정한 값을 곱해서 진행한다라는 말은 나눠보면 다음 항과 전항과의 비가 일정하다라고 볼 수 있어서 같다, 비가 같다, 비가 같은 수열이다 한 건데, 우리는 어떻게 일정한 수를 곱하여 만들었다 라고 등비 수열을 정리한다 이거야. 자, 등차 중항에서 했던 것처럼 등비 중항 하면 이건 뭔 소리겠니? 그치? 세 개의 수가 등비 수열을 이룰 때의 중항에 관한 얘기야. 자, A, B, C 세 개가 등비 수열을 이룬다면 분명히 이렇게 쓸 수 있겠지. A, B, C라면 이젠 등비수열이라는 거 알았으니까 문자를 3개 쓰지 말고 어떻게? 그치? A를 가만히 A라고 놔두면 가운데 있는 애는 걔한테 공비를 한번 곱했어요. 그 다음엔 다시 걔한테 공비를 또 한 번 곱했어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자, 그렇다면 가운데 중항은 얘네 둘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얘네 둘을 곱하면 너를 제곱한 거와 같아진다 이거야. 자, 그래서 등비중항 가운데 항 B는 어떻게 된다고? 제곱하면 양옆에 곱한 거랑 같아요 라고 정리할 수 있다 이거지. 간단하지? 등차 수열을 배웠을 때랑 같은 형식으로 쭉 진행되는데 등차 수열은 처음 배우는 수열이었으니까 그렇게 천천히 했다면 이제 등비 수열은 단지 규칙이 더하는 등차의 규칙이 곱하는 걸로 바뀌었고 그때 공차 D였던 놈은 여기서 공B고 이름이 R이다. 일반항은 어떻게 찾았다고? 첫째 항의 공비를 얼마나 곱하느냐로 생각해보면 이렇게 간단히 나올 것이고 중항은 가운데 게 제곱하면 양옆에 곱과 같다. 여기까지.